빨리 들어갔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재티비의 성재입니다.
어, 뭐야?
오늘은 여기서 시작을 할 건데 그냥 이건 실수고요. 오늘 형우하고 승재하고 윤재하고 스카이블럭을 할 것입니다.
안 뜨는데? 아하.
방금 들어왔으니까.
아! F. 김윤재는 나갔고요. 그럼 왜 말하지?
김윤재는 영상 찍기가 싫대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간 거이고요.
아마도요. 물론.
형우 형은 아마도 우리 엄,
맞아요.
응?
형우 형 엄마한테 많이 맞아요.
아, 어. 일단 마지막이 여기였으니까.
본인이
얘들아, 얘들아, 스카이블럭에 온 걸 축하하진 않지만 축하해.
왜?
축하하진 않지만 축하하는 건 뭐지?
나, 나 netherrack 있어. 어, 나는 사막에 있어.
어땠어?
이거 형 그때 유튜브 찍었잖아.
여기가 너무 가고 싶은 걸? 저기 있는데? 우린 저기로 가자.
네. 어디?
너희는 그냥 처음부터 다시 거기, 야, 너희 거기 cobblestone 생성기 있지?
아! 응? 나만 끊긴 거 아니지?
Cobblestone 생성기.
어, 맞아. 형만 끊겼어.
거기 cobblestone 생성기 있지, 얘들아?
바로 가서 해.
얘들아?
응? 응?
거기 처음에 cobblestone 생성기 있지?
어.
그걸로 돌이나 캐.
거기서 없는데? 무한물이 있는데?
그거 말고 있을 거야.
없는데? 작업대 한 개.
없다고? 나 만들어둔 걸로 기억하는데.
왜 생성기를 못 만들었을까?
내가 못 만들었었나?
응.
만들었을 텐데.
어, 어, 윤재, 어, 만들었네. 아.
아, 진짜 이 아이들이.
우리 유튜브 찍어. 무한물 옆에 있구나. 아.
어, 여기, 여기 문이 있고. 나, 나 일단 엄청 넓은 데 같은 데 왔거든?
나만 왜 나갔냐? 응.
근데 있는 거는 거의
야야야, 윤재야, 나, 나한테 나무 막대기 좀 주라.
있는 게 없네. 뭔가 있어 보인대.
야, 내가 작업대가 있거든? 어, 러, 러, 러. 아!
사다리로 일단 좀 올라가고.
어이? 아!
너, 너 용암에 왜 빠지니?
아, 뭐, 함정에 빠졌어.
뭔 함정이야. 함정 같은 게 없는데.
함정이야, 나한테. 아! 또 빠졌다!
나도!
이게 누가 그런 데 빠져? 근데 빠져도 두 번 빠져. 대단한데.
난, 어, 저쪽에 있구나.
아, 반대쪽이지. 집으로 가려고.
아.
아, 이쪽이지.
어, 예, 예, 이 안에 뭔가 있음. 뭔가 엄청난 게 있어 보여.
저희 내가 다 이은 건, 형 내가 잊고 있었는데 netherrack으로 그걸 또 형아 딴 블럭을 이었네?
근데 여기는 못 내려가겠고. 뭔 말이야?
그 성, 성 같은 섬 있잖아.
냠청금석? 어.
그거 형아가 이은 거야?
응, 당연하지.
나 netherrack으로 잇고 있었는데 그걸 형아가 이었네.
어, spawner다!
Spawner 어디?
여기 있어.
우리는 spawner 못 찾지 않았냐, 승자?
무슨 누구 뭐 스포너? 몰라.
무슨 spawner?
딱 봐도 거기 생긴 게 있을 텐데 스폰하면은.
안 보여. 뭐야?
잘 안 보여.
일단 여기 되게 왕자의 막 왕의 자리 같은 게 있거든.
응.
나 그래서 거기 그게 다 금이야.
그럼 내가 있어야 할 방이네.
언제?
그게 다 금이어서 나 지금 금 다 캤음. 여기 이제 이제 이상한 데 됐어.
비 좀 꺼주면 안 돼?
누가?
여기서는 치트를 쓰면
돼.
안 된다.
되지 않아.
역시.
네?
형우 형 돌, 윤재야 너 돌 캐면 안 되냐?
야, 누가 돌 좀 캐라.
아, 난 캐려고 하는데.
캐.
캐려고 하는데 뭐.
곡괭이 줄까?
어, 여기 원래 저런 게 있었나?
어, 곡괭이가 없어.
몰라. 어쨌든 여기 와서.
역시.
야, 여기 엄청 넓어.
곡괭이가 없는 놈이었어.
야, 너희 되게 못한다.
응.
근데 이거 한 번 해봤는데 우리는 한 번도 못했잖아.
야야야, 윤재야, 윤재야, 목재 한 개만, 목재 한 개만.
그래, 한 번인데.
넣었어.
아, 목재가?
아, 철곡 있는데?
뭐?
철곡 있다.
그건 나한테 남, 나무 곡괭이가 없어.
나는 이상한 데 막 다니고 있고.
철곡갱이가 있는데 왜 나무 곡괭이가 있어?
아, 실수했어. 시프트 못 눌렀어. 등장. 야, 여기, 에이, 에이, 누가 봐도 있지 않냐?
어, 성재야.
누가 봐도,
형 평화로움이야?
그것도 아니.
누가 봐도 여기 있잖아.
형 너 평화로움이야?
그걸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한번 봐볼게.
내가 떨어졌다. 저리 가.
평화로움이야.
응, 그래. 평화로움 풀으면 안 돼?
왜?
왜? 니가, 니 저번 안 봤니 혹시?
평화로움.
저번에 해서 니가 그거 캐자면서 캐자면서 해가지고 내가 캤는데 진짜. 에, 하, 해달라 해, 해달라 해달라 해서 해줬는데도 진짜 저게.
캐자고 했는데. 평화로움?
응. 문 좀 닫고 와.
어? 어디?
문 좀 닫고 와야지. 뭐야? 원래 물이 이게 정상인가?
아, 상자를 메고 있는데.
이상한데 이거.
뭘 깎여 못
상자를 메고 있는데.
오.
쟤는 안 있을 거야.
아무것도 없어.
일단 코브, cobblestone 업그레이드 중.
어, 진짜?
집은 안 하면 돼.
음.
오케이. 어, 지옥 같은 데 있고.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어.
뭐?
뭐야? 무슨 섬이냐?
잠깐만.
어, 저기 평면이다. 평면섬. 평면섬 있는 데 가도 되냐?
아, 나 봤어 거기 아까.
평면섬?
내가 네가 나 네가 어디 말하는지 나 알 것 같아.
평면.
어딘데?
뭐, 거기 별거 없던데. 진짜 아무것도 없던데.
어, 맞아.
그러니까 좀
끝!
그런 게 있어.
이거.
어, 지옥. 어, 이것은 뭔가?
그때 우리가 사기쳤던 곳.
음. 업그레이드 성공.
아야.
마지막 업그레이드만 마-, 남았어, 얘들아. 그리고 우리의 물이 죽었어.
너 술 먹었나?
나한테 횃불 대신, 나한테 횃불 대신 라이터가 있다.
응? 왜 라이터를 어?
여기 뭔가 템 많아 보이지 않았냐, 윤자?
어디?
윤자, 여기 뭔가 템 많아 보이지 않았냐?
생각하니까 이거를 일단 퍼서
이제 아닌가?
어, 뭐야?
윤재, 윤재야.
나무, 나무가 타고
윤재?
왜?
있다!
저기 가겠지 뭐.
여기 뭔가 어, 템, 아이템 많아 보이지 않았냐?
내 거.
그니까.
어디도 모르잖아.
자. 어, 뭐야, 석탄! 짱 많아.
어, 그래?
여기까지만 만들고. 근데 우리 어디 가냐 이제? 되게 좋아 보이는 섬이 있네.
이 회차 끝날 것 같은데? 이 회차?
게이를.
저기 사기섬 있음. 저거 하나면은 게임 끝이네.
응?
나 게임 끝.
윤지야, 넌 어디를 잃고 있니?
나 이거 있어?
우리, 우리 게임 끝날 것 같거든?
왜?
아, 그냥 자체적으로 저기 저렇게 좀 심하게 우리한테 좋은 섬이 좀 있어서 이쪽 가서 블럭을 좀 캐고 응, 다 가자.
어, 진짜 석탄 맞네? 어, 어.
나만 끊긴 거 아니지?
어, 맞아, 니만 끊긴 거야.
<laughs> 왜 나만 끊기는 거야?
근데 석탄은 필요 없지 않아?
아니.
우리 저 섬 가면 근데 게임 끝나.
야, 얘들아.
이제 아빠가 오면.
아, 조용히 해 그냥.
얘들아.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김윤재. 왜냐면
응.
이유는 없어. 일단 고기가 깨졌으니까 나무가 필요하네. 근데 나무가 없으니까 큰일 났네.
나,
음,
난 지금 나무 천공 와가지고 나무 캐고 있는데.
나무가 없어.
난 나무 천공 와가지고 나무 캐고 있는데.
일단 여기로 나가고. 나무가 이 근처에 어디 없나? 삼십 개면 어, 저기 딱 저기 나무가 좀 있네. 이제 설마.
내가
야, 야, 야,
아, 나
있는데?
근데 얘들아.
떨어졌어, 씨.
얘들아.
설마 내가 있는 데는 아니겠지?
나 왜 맨날 스카이블록을 할 때마다 몸이 좀 그러냐?
아! 깨, 깨, 깨.
아, 누가 저걸 반블록으로 이어둔 거야?
됐다!
어, 김윤재.
아, 어지러워.
김,
아! 잠깐, 나 왜 있어?
나 김윤재가 있었던 그 섬 맞음.
너 어디 작업대에 있지?
아니, 안 만들었지.
어, 나한테 작업대 있는데.
아, 진짜. 아니야.
Hi.
어, 있, 어, 설치해 빨리.
설치했어. 갈게.
어.
빨리 설치하지 않고 뭐하나?
나 저기, 나 저기 보물섬 가는 거야.
<gasps>
나 저기 보물섬 가는 거야.
아, 아예 저기는 일단 잊지 마.
어, 왜?
그냥.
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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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옆에 가자.
저기 가려면 블록 엄청 많아야 돼.
맞아. 아, 어, 떨어질 뻔했다.
응, 저기 땅?
성재야, 그, 근데 저쪽으로 쭉 이으면 되잖아.
지금 저쪽에서 저 보물섬 이으려고 한 거야.
왜?
지금 나무가 좀 아깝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거 블록 캐려고 나 지금 다이아 공 만든.
응? 다이아콘?
응, 다 돼. 그럼 한 세트면 충분하겠지?
응,
형, 내가 좀 이었어.
형, 근데 그 보물섬은
아, 있어.
있어? 에?
말 그대로야.
어디 있어?
음.
에메랄드도 있고,
스카이블럭 월드, 스카이블럭 월드.
어, 그러네.
에메랄드가 있고, 청금석도 있고, 응.
아, 야, 누가, 야, 나 때리지 마라.
금도 있고, 철도 있어.
그럼 내 인벤토리 차네.
그리고 아, 아주 거대한.
야, 야, 내가 너한테 심부름 맡길게.
왜 나는,
네가 이거 다 갖다 놓고 와.
와, 다이아몬드 블럭!
에? 뭐야?
레전드.
어? 성재야, 너 이걸 언제 캤대?
아, 내가 지난화에 캤던 거야.
아하. 야, 근데 왜 나한테 다 줘?
그냥.
형은 지난화에 없었잖아.
네 지난화에 없었던 벌.
아이씨.
자, 그럼 잘 가.
야, 떨어져서 죽어야지, 그냥.
아, 잠깐만! 아!
근데 깨깨깨는 오리 아니야.
어, 그러네?
그러네?
깨깨깨 짜그려가지고 죽었다. 깨깨깨.
코블스톤이 어디 있잖아.
아, 여기에.
어, 화로를 설치해가지고 이거 해야겠다.
얘들아, 너희 거기서 뭐해 도대체?
응? 난 굽고 있어.
우리 처음부터 여기 왔으면, 우리 처음부터 여기 왔으면 일 화에서 끝났어.
어, 그러네. 어?
일단 나뭇잎이 발광석이고 그냥 원래 그 나무 있잖아.
성재야, 너 언제 갔대?
그 다이아몬드 블럭. 근데 이건 왜 나무 달리냐? 제작자의 실수. 청금석 개 많아 근데. 야, 우리 이걸로, 야, 우리 이 정도면 그, 우리 이걸로 그거 만들까?
열 개면 충분하겠지?
좋아 보여.
그래.
나쁘지 않아요.
응.
나 나하고 파쿠르에서
나, 나한테 다이아몬드는 있어.
나 다이아몬드 블럭 좀 열 개.
나 근데 나 금이 한 세트가 넘어.
그럼 내가 주지 않았냐?
응. 그걸 다 바꿨어.
내가 분명 금블럭 열여섯 개 줬는데.
응. 그걸 다 바꿨어.
그래가지고 두 세트가 넘지.
나도 점프해서 이런 거 만들고 싶었는데 너무 귀찮아서 안 하긴 했어.
나 저기 상자섬 뭐냐?
뭘 상자섬.
야, 성재야, 그럼 너가 상자섬을 가.
우리, 우리 목표는 모든 섬을 다 가기로 하자.
오케이!
우리 오늘 끝나면 너무 허무하게 끝나서.
벌써? 어? 무슨 섬으로 하자? 난 성재가 있, 있는 난 보물섬을 가야지.
상자섬 갈까?
안 돼, 여기.
왜?
일이 없어.
난 가야지. 왔다! 나 블럭이 없어. 난 자유를 떠날 거야.
맞나?
어, 철. 철! 성재야!
응?
에메랄드 좀 캐봐.
에메랄드 쓸데없는데?
어, 그러니까 나 철 좀. 철 얻고 싶은데, 어?
막대기 있는 사람? 막대기 있는 사람?
나.
작업대 있는 사람?
나 작업대 있으면 다구금 만들어줄 수 있는데. 작업대하고 막대기 있으면.
나한테 막대기 있어.
막대기 근데 그 막대기 내가 준 거잖아.
나이스.
막대기 내야.
상관은 없지만.
막대기 네 개.
이 정도만 캐자 여기선.
아!
음, 나이스. 나 나무섬 가야지.
형, 나 거기 가고 싶은데 거기가.
티피하지 마라. 티피하면 반칙이다. 그리고 치트도 진짜 개못써.
어, 뭐야. 여기 작업대가 있네, 아예.
내가 설치했어.
아싸.
그런가? 그렇고, 하고 만들어 줄 사람.
음, 나 만들었어.
성재도.
아, 배고파.
형, 형, 나 거기 가게 해줘.
아, 배고프다였어, 성재야?
아니 실제로. 너무 어두워. 여기 너무 어둡지 않냐?
야, 햇빛.
아니 밝은 건 많아.
방어막을 하고 있어.
형, 나 거기 가고 싶어.
난 낮으로 만든다. 아, 비 오는구나. 비 와서 그렇게 보이는구나.
아,
아!
비를 꺼봐.
껐어 껐어.
네.
이 근처에 상자가 있는데. 상자 저기 있다. 저거 내가 분명히 무인도 생존이라고 제가 그냥 혼자서 재미로 한 맵 있거든요. 그 맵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혼자서 생활하기, 혼자서 살아남기.
아, 저기구나. 보물섬이. 보물섬 가야지.
빨리 있자.
형 어디야? 처음? 처음 지점?
네, 네가 이,
여기가 보물섬이구나. 처음 알았어, 난.
몰랐어? 성재야, 상자섬으로
음,
같이 갈래?
가자.
보물섬에서 뭐 만들었어?
보물섬에서?
다이아몬드 블록 삼십팔 개 구했어.
아!
오.
나 계속 가고 싶은데 떨어져.
삼십팔 개?
응.
세트는 난 못 만들어.
나도 갈게, 거기.
분명히 그럼 제가 이거 진짜 했다는 증, 했다는 증거 보여드릴게요.
흥민이 형, 나 거기 가면 철.
중, 증거. 제가 했을 때 이 맨 아래에 있는 이 나무를 캐면은 spawner가 나왔습니다. 오, 진짜야. 역시.
어디서?
네, spawner가 있었고. 똑같네. 그때 시작해서 수박을 먼저 캐고 시작했었죠. 그리고
아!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형, 나 철.
성재야, 너 다이아몬드 있니?
이렇게 해서 obsidian을 만들고 그래서 또 만들었지.
이거 아니면 다이아몬드. 아니, 내가 아니, 만들 수
그냥 나무는 있어.
그리고 또 만들고
있어.
나 나무는
어, 나,
그리고
나 딱 한 개만.
왜?
이걸 캐서
나 다섯 개 만들게.
그러면 다이아몬드 블럭이 이십 개가 필요합니다.
아니, 나 천? 아니, 진짜.
어.
아니, 나 돌곡괭이 어떻게 캐냐고.
역시 천재.
어?
난 아예.
나 철곡 줄게.
어, 나. 나도, 나도. 나 이거밖에 없다고.
아, 나 집에 있다고. 돌 게.
난 내가 들고 있는 거밖에 없다고.
아, 알겠다고 조용히 좀 하라고.
나 이십 개가 필요해, 이십 개.
나도 줘.
이십 개?
다이아몬드 블럭.
어, 나도 그러면 다이아몬드 블럭 이십 개 줄게, 그러면.
어, 역시 이렇게 되면 cobblestone 생성기가 만들. 야, 나 야생에서 cobblestone 생성기 만듦.
빨리.
야, 나, 야, 나 지금 여, 얘들아, 나 지금 여기에도 cobblestone.
아니, 왜. 아, 나도 주라고.
아니, 조용히 하라고. 김윤재. 아, 떼쓰지 좀 말라고. 왜 이렇게 시끄럽냐고.
아, 저리 가. 나 나무 캐잖아. 나, 나 다이아몬드 블럭 너 패버린다.
다이아몬드 이십 개?
아, 이십 개. 아니, 아니, 다이아몬드 블럭 이십 개.
야, 나 여기에 cobblestone 생성기 만들었음.
아니, 나도 그.
아니, 조용히 하라고. 아, 중재 안 보여?
왜 계속 왜 떨어져?
나한테.
아니. 왜 계속.
조용히 하라고 너.
보물섬에다가 흙을 설치하면 어떻게 될까?
뭐라고?
보물섬에다가 흙을 설치했는데.
나한테 죽지.
이렇게.
떨어지마 이미 설치했는데.
야, 물섬하고 용암섬도 있네.
왜 한숨 쉬지? 그런가?
니 보고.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컨트롤로 한번 해볼까? 아, 컨트롤 실패. 아. 네, 여러분, 지금까지 성재티비의 성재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
어! 아, 그러면 안 되지. 어.